네.
스팀팩이었죠?
자, 내려와서 지금 여기서 뒤로 들어온 병력, 메딕 나고.
근데 메딕! 아, 급하게 오다 보니까 메딕이 예.
아, 메딕이 잘렸어요. 오늘의 첫 번째 세트 대결 시작됐습니다. 테란 조기석 선수, 저그 김명운 선수의 경기입니다.
확실히 그 중후반부의 그런 운영들이었던 것으로 또 알고 있는데 시청자분들도 꽤 많이 알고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 중반부에 있어서 이 조기석 선수가 탄탄하게 운영을 해 나가는 그 가운데
들어갈 수 있나요? 자, 바로 끝난 상황이거든요. 여기서
자, 드론으로 막을 수 있긴 한데 와,
네, 드론으로 퇴! 지금 3개 뒤에 추가로 와서 지금 하나씩 끊어내고 있거든요. 하나는 지금 완성된 상황에서 일꾼 좀 잡아주고 있고요. 추가 뮤탈까지 왔습니다.
견제를 하고 있긴 한데요. 저 아직까지 저 가스를 전부 사용해 주면서 준비를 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네. 저글링과 함께 들어가면서 견제 시작하죠. 지금 8기.
그러니까 최대한 버티자라는 생각이 보입니다.
네. 지금 7시 쪽 들어가서 확장 지금 펼친 것까지 다시 한번 확인하고 있거든요.
아무래도 또 스타팅 포인트 확장 자체가 요즘 또 자주 또 나오다 보니까 저런 부분에 대한 그 체크 자체는 굉장히 좋아요.
네. 오. 네, 저글링 찔러 넣으면서 이제 일꾼 쪽에 견제. 언덕 위쪽에 있던 병력도 내려옵니다. 방어타워까지 올리면서 지금 준비하고 있는데 스팀 뿌려서 확인해요. 내려오는 병력들 뮤탈리스크를 물어요.
예. 아, 지금 무슨 죄를 지었는지 지금 우르사돈이 스팀팩이었죠?
네. 자, 내려와서 지금 여기서 뒤로 들어온 병력, 메딕 나고.
근데 메딕! 아, 급하게 오다 보니까 메딕이 예.
아, 메딕이 잘렸어요. 자, 그래도 병력은 이게 좀 숫자 유지가 좀 되고 있거든요. 자, 내려와서요.
자, 체력 회복이 안 되는 이 마린이다 보니까 맷집 자체도 안 돼요.
네. 네. 그래서 지금 여기서 하나하나 끊어내고 있고 내려오는 오 데미지 들어가요.
자, 계속 지금 끌어내면서 시간을 벌고 있는 상황이고 러커까지 나와 있어서 깊숙이 내려갈 수는 없습니다. 오히려 지금 저그가 가서 입구 쪽 잡으면서요. 압박을 계속 넣고 있고 마린 메딕 병력 숫자도 좀 많이 줄었습니다. 자, 위로 들어가 버리죠. 들어가 버리죠. 야!
원래 이 정도의 저그 병력이라면 이거 수비 병력이거든요.
네.
예, 수비 병력이 지금 여기까지 와서 앞마당 쪽 견제를 성공한다는 것 자체가 지금까지 이 경기를 정산해 봤을 때 테란으로서 이득 본 부분은 하나도 없습니다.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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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주력 병력을 지금 잡아내고 난 이후에 바로 그 역습을 통해서요. 앞마당을 이제 박살냈습니다.
이제
GG! 자, 이렇게 1세트 대결. 자, 먼저 김명운 선수가 승리를 따냈습니다. 경기 준비 끝났습니다. 2세트 대결을 시작하겠습니다. 두 번째 세트 경기입니다. 빨간색 박상현 선수고요. 7시 프로토스 송병구 선수입니다. 1시에요.
맞습니다.
네.
그러니까 어떻게든 요즘 그 선수들의 그 빌드 선택을 보면은
이용을 하면서 플레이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드론 넣으면서 안쪽 상황 봐요. zealot 하나 찔러 넣죠. 바로 저글링 나왔습니다. 붙이면서
예, 뭐 애초에 그 zealot
네.
두기.
자체가 많이 나오는 빌드는 아니었으니까요. 이게 지금은 딱 zealot 도착하자마자 저글링이 생산이 됐었고, 문제는 저 본진 쪽에서 나왔던 저글링들이 자 zealot들을 제거할 수 있냐거든요.
네.
네. 하나 정도가 두들겨 맞고 뒤로 멀리 빠질 줄 알았는데 두 기가
오. 자, 효율적으로 좀 제거하기 위해서요. 히드라 하나 좀 돌려놓고 두기로 두드립니다. 들어가서 하나.
네. 그냥 뭐 예.
오,
두기.
캐논 개수가 아주 압도적이지 않으니까 그냥 공격적으로 거리를 확 좁히면서 두 기를 일단 깼습니다.
네. 자, 깨고 난 이후에 컨트롤. 추가 병력 또 왔죠.
예, 지금은 지속적으로 확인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꽤 공격적인 성향을 보여주고 있다 보니까 hydra를 얼마만큼 뽑는지를 지금 체크가 돼요.
네.
네, 갑자기 의외로 달려들면서 캐논 셋을 그냥 무효화시켜버렸어요.
네. 여기서 지금 들어가서 하나씩.
다크가 나왔죠. overlord가 아주 좋은 위치에 있습니다.
자, 끊어내고. 입구 지금 열렸거든요. 캐논 두 개. 추가 병력 또 와요.
예, 생각보다 꽤 많이 지금은 뽑아냈다라고 볼 수 있고, 이 4 hatchery 정도만 유지를 했는데 프로토스의 그 캐논 위치 자체가 이 건물을 어떻게든 좀 커버할 수 있도록 최대한 붙여 지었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좀 안쪽에, 그러니까 큰 욕심을 부리지 않은 상태에서 안쪽에 지었더라면은 첫 그 공격에 의해서 캐논들이 그렇게 쉽게 파괴는 안 됐을 겁니다.
와. 네.
네, 그거 뭐 캐논 위치 확인을 해보고 바로 히드라로 달려들어서 캐논 점사해서 깨버리고 지속적으로 싸움을 걸면서 뭔가 high templar가 나오기 전에 승부를 보겠다라는 심정으로 막 달려들었었거든요.
오. 네. 들어가서 입구 엽니다.
네.
캐논 깨져요. 깨졌어요. 문 열렸습니다.
아, high templar가 나왔지만 뭔가 스톰으로 지금은 쫓아내기에는 시간적으로 너무 부족할 것 같습니다.
네. 네.
<laughs> 네.
GG 박상현 히드라 러쉬 통해서 입구 뚫어버리고 승리 따냈습니다. 와, 엄청났네요. 경기 준비 끝났습니다. 세 번째 세트 대결을 시작하겠습니다.
세 번째 세트 대결 시작됐습니다. 빨간색 김지성 선수고요. 파란색 유영진 선수입니다.
이 테크를 바탕으로 해서 꺾어내야만 하는 팩토리를 먼저 짓는 그 입장이 돼버렸는데요.
네.
Command center를 지으면서 이후에 이제 상대방의 SCV가 오는 타이밍에 맞춰서 정찰 성공하면서 벙커까지 지금 올라가는 모습이죠.
네. 오. 오. 한번 좀 매섭게 좀 달려들었는데 command 쫓아가고 있고 여기서 들어오는 봤어요. 여기는 탱크가 나왔어요.
예, 두 번째 팩토리에도 지금 머신 샵 최대한 빨리 붙여주면서 병력 생산을 하는데 이 맵 같은 경우에는 돌아갈 수 있는 길이 많다라는 점 때문에 vulture를 선호하는 그 선수가 vulture를 또 돌리기 좋긴 하거든요.
네. 네.
자, 무시합니다, vulture를.
오, 이거 시즈 모드까지 합니다.
서로 간에 지금은 엇갈렸어요. 선택이. vulture가 속업이 되면서 빠져나가니까 그냥 탱크도 전진을 시켜버렸어요.
네.
네. 상대방 백업이 빠르게 못 온다는 사실을 알기 때문에 그냥 vulture와 SCV로 탱크 둘을 잡아먹겠다라는, 예, 고립시켜서 잡아먹는 판단을 지금은 유영진 선수가 했죠.
네. 네. 이병렬 끊어 먹으면서 상황 종료.
네, 이 vulture는 멀리 나오면 죽어요.
마인 매설돼 있어요. 네.
상대 vulture가 스피드가 빠르고 더 많이 있습니다.
네. 더 많은 병력 가지고 여기 시화포까지 되다 보니까요.
어우,
어우.
완전 자신감이 있는데요.
네.
네.
언덕 위쪽에 마인 제거하면서요. 자, 길을 열고 있거든요. 벌써 다수 위에.
요 통로는 되게 중요해요. 멀티로 이어지는 통로라서 되게 중요합니다.
오우.
조금 신경을 못 쓸 수도 있거든요.
네.
그 틈을 좀 노려서, 예, 이 vulture 넷을 좀 찔러 놓고 그다음에 dropship을 계속 생존시키면서 추가적으로 멀티할 수 있는 통로를 마련을 해야 됩니다. 김지성은.
지금 여기서 이제 견제 들어가면서요. 대기 일구 쪽으로 데미지. 병력 전진까지도. 오, 전면에 있는 탱크 하나 지금 끊어내고 한 방. 여기 태워서 지금 움직여요.
네.
적어도 이 vulture에 사용된 미네랄만큼은 뽑아냈죠. 적어도 한 6, 7기 정도의 SCV는 충분히 잡아냈었다라고 볼 수 있겠고요.
네.
조금 위험하다 싶어서 cloaking wraith를 좀 섞어주고 있습니다.
네. 들어가서 독일로 추가 견제까지 이어나가고 있거든요.
네.
자원줄에 대한 데미지.
야, 양방향에서 모두 이득을 보고 있었어요.
dropship으로. 네.
여기도 SCV가
여기는 병력을 좀 전진하면서 압박 준비 중이거든요. 유영진. 이쪽 언덕 위쪽을 좀 잡아내기 위해서 병력 보내고 있습니다.
이 지역이 참 그 재밌는 그런 지역이죠.
네.
언덕이 2단계로 또 되어 있기 때문에 지금 일부만 3층에 올라와 있다 보니까 각개격파를 당해버렸고, 또 여기서 이 언덕 위쪽의 그 포격 자체가 이건 확률이거든요.
네.
자, 반반이라고 보면 됩니다.
그렇죠. 네. 그래서 2층 쪽으로 뭉쳐 있거든요.
네, dropship을 활용을 하고 vulture를 12시 방향 쪽으로 쓰면서 물량 배치가 제대로 안 돼 있는 측면을 잘 활용을 하면서 탱크를 잡아먹었는데 일단은 급한 불 끊기 위해서 어휴, 골리앗이 근데 하나가 더 있었어요.
야, 기가 막히게 좀 뒤에서 내려오면서요.
one 골리앗.
네.
예, 주력 탱크가 파란색 주력이 여기 다 몰려 있는데
어어어. 네.
아, 이게 레이스도 지금은 뒤에 빠져 있어요.
이 데미지 뭉쳐서.
사실은 레이스가 좀 시야를 조금 더 제공해주면서 이 거리 싸움에서 이득을 보는 이런 경우도 좀 있었어야 되는데 골리앗 하나 더 늘었고요.
네.
모든 게 다 꼬여버렸습니다, 이제.
네, 병력 손해가 여기서 컸어요.
네. GG.
취재 유영진 언덕 위쪽을 사수하면서 이번 경기 승리 따냈습니다. 조금 더 노련한 경기 운영 선보인 유영진 선수예요. 두 선수의 경기 준비 끝났습니다. 네 번째 세트 대결을 시작하겠습니다. 경기 시작됐습니다. 색깔 보겠습니다. 빨간색이 김정우 선수고요. 파란색이 한두열 선수입니다. 독이 지금 나오고요. 오버로 통해서 봅니다.
저글링으로 치고 나올 수 있는 상황이 아니라 좀 따라잡는 입장이다 보니까 거든요.
아, 11시 봤어요.
걸렸어요.
11시 봤어요.
네.
오.
테크에서 앞서기 때문에 overlord를 먼저 타겟팅할 수 있는 거고,
네. 두열.
네, 저글링이 원래 뮤탈이 overlord를 잡으려면은 저글링은 앞마당에 그냥 머물러 있는데 저글링도 함께 뛰쳐나와서 상대의 11시 이쪽 부분에 대한 변수를 빠르게 파악했다라는 게 더 좋은 성과입니다.
어? 네. 네. 지금 저글링 생산하면서 여기를 막아보려고 하고 있거든요.
예, 저글링은 조금 더 숫자가 많아 자원을 좀 손해를 만들던가 아니면 scourge가 많기 때문에 정면 대결 불사하겠다라는 이런 마인드예요.
오. 네. 들어가서 하나씩 끌어내면서 싸움 준비하고 있거든요.
네,
자, 제공권 싸움입니다. 공중 싸움. 들어가 싸우는데 여기 scourge 뒤에 추가로 나오고 이 싸움에서 컨트롤 싸움.
scourge가 더 많이 배치가 되어
네, 오오오오. scourge는 계속 추가해주고 있는 한두열 선수고요. 확장은 따라갔습니다.
지금은 뭔가 예, 상대 overlord 중간에 잘 만났죠.
오버. 네. 그냥 가나요?
지금도 느낌이 다르잖아요. 예, 먼저 이 달려들 것 같이 보였었는데 여기서 시간 낭비가 꽤 있었고요.
네. 야, 서로 지금 엘리전으로.
네, 어차피 가까운 지역이 이 상대 본진이니까 그냥 본진 가서 바꾸자 이러고 있어요.
네. 우와. 자, 지금 엘리전 통해서 여기 힘을 좀 빼놓고 최후의 싸움으로 경기 이어나갈 준비하고 있거든요.
파이어 강제 어택.
네, 여기 좀 깨주고.
여기서 예, 뮤탈 좀 잡혔습니다. 강제 공격하다가.
네.
네, scourge에게 강제적으로, 예, 강제적으로 두들겨 맞았고 여기는 컨트롤을 했어요, 한두열은.
오, scourge. 네, 이거. 야, 이거 잡아먹었어요, scourge.
네.
뭐 scourge가 몇 마리인가요 이거?
네, 굉장히 많습니다. 지금 최후의
와, 네.
예, 그러니까 다수 scourge 컨트롤이 진짜 어려운 거거든요.
전투를 준비하고 있는. 와. 어? 네. 이제 지금 10기 여기서 이제 최후의 싸움만 남아 있습니다.
네, 일꾼들은 모두 다 솎아내야 돼요. 그 가만히 놔두면은 그게 무슨 방어 타워가 될 수도 있고 나중에 드론 하나 때문에 상대는 가스를 먹거나 싸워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네.
scourge가 많은 쪽은 구석에다가 몰아놓고, 자, scourge.
네, 자, 이 싸움에서 자, 과연 한두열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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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우!
scourge.
자, 이 싸움을 통해서 자, 몇 대면?
자, 이 엄청난 수의 scourge였기 때문에 이겨야 되거든요.
네, 지금 8개, 8개 들어가면서 이번 싸움을 통해서 더 많아요?
그렇죠. 자, 하나 조금 더 차이 납니다.
예, 하나하나. 네, 들어가서 지금 싸우고 있습니다. 이 scourge는 전부 다 소모했고, 자, 이 싸움에서 몇 개나 살아남을지 한두열, 한두열, 한두열.
와,
한두열 취재!
GG.
한두열! 와, 이 scourge 다시 통해서 이번 경기 승리 따내면서요. 마침표를 한두열이 찍었습니다.
김.
이번 대결 한두열 선수가 이 승률에서 엄청나게 앞서 나갔던 김정우 선수 잡아냈습니다. 그것도 ASTL에서. 이렇게 이번 경기는 마무리가 됐고 순위 보겠습니다. 자, 로그인 미디어도 이번 경기 승리 따내면서 지금 3위권 올라가게 됐습니다.
Danger.